오늘 티원과 케이티의 경기가 있었는데요. 경기 결과는 삼 대 일 티원의 승리. 오늘 경기 이후 밴 픽에 대한 비하인드를 밝혔는데요. 꼬마 감독은 밴 픽에 대해 어 일단 저희 선수들이 워낙 챔폭이 넓어서 value pick이든 라인전이든 고려해서 나왔던 것 같다. 또한 제우스 선수의 경기력에 대해서는 제우스뿐만 아니라 팀 전체의 폼이 올랐다 라고 이야기했고, 사 세트 밴 픽에 대해 울프는 밴 픽이 이렇게 나온 이유가 있다. 이즈, 카르마 대 케이틀린, 럭스. 기본적으로 이즈 카르마 쪽이 편한데 이게 양쪽 정글 모두 bottom 동선이 강제된다. 그러면 베인이 한 땀 한 땀 악어 가죽을 벗긴다 라고 분석했습니다. 이어 다음 경기는 젠지가 디케이를 선택함에 따라 한화생명과 맞붙게 되는데요. 김정균 감독은 이 라운드 때 두 팀에게 모두 졌었는데 어떤 팀을 만나도 이길 거라고 생각한다. 그때보다 지금 폼이 더 올랐고 이길 생각만 하고 있다 라고 밝혔고, 케리아는 케이티만 이기면 진지하게 다 이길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생각했다. 케이티 이겼으니까 다 이길 수 있을 것 같다. 두 팀이 플레이 스타일이 비슷하고 둘 다 잘해서 열심히 준비하겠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리신 스킨에 대해 케리아는 진지하게 리신이 제일 예쁘다고 생각하는데 오늘 사용하면서도 너무 예쁘다고 느꼈다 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플레이오프 다음 경기에 대한 배당이 나왔는데요. 여러분들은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